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보험의 면책기간 및 감액기간 그리고 그 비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성은 세 명 중 한 명, 남성은 다섯 명 중 두 명이 암에 걸린다고 합니다. 그러다 보니 보험회사에서는 다른 질환에 비해 좀 더 엄격한 기준을 정하고 있습니다. 암에 관한 보험에서는 가입일로부터 구십 일 면책기간이 있습니다. 암에 대해서라면 암 진단비뿐만 아니라 항암 방사선 치료비, 약물 치료비, 수술비, 통원비, 재활치료비, 표적 항암 치료비 등 암과 관련된 보험은 전부 구십 일의 면책기간이 있습니다. 다만 기타 피부암, 갑상선암, 제자리암 및 경계성 종양은 면책기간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자세한 내용을 알기 위해서는 보험증권을 읽어보시는 게 좋습니다. 보험회사는 피보험자의 도덕적 해이를 방지하고 손해율을 낮추기 위해 감액기간을 시행하고 있습니다. 암과 관련된 담보의 경우 가입 후 일 년간은 가입금액의 오십 퍼센트를 지급합니다만 표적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담보는 이 년간 감액기간을 잡습니다. 표적 항암 치료에는 표적 항암약물 치료, 항암 세기 조절 방사선 치료, 항암 양성자 방사선 치료가 있습니다. 다빈치 로봇 암수술의 경우 가입일로부터 백팔십 일 미만의 경우 이십오 퍼센트를 지급합니다. 뇌, 심장, 간, 당뇨, 녹내장 그리고 신장에 관한 질병 진단비 및 수술비는 일 년간의 감액기간이 있어 가입 후 일 년간은 가입금액의 오십 퍼센트를 지급합니다. 요즘 많이 가입하시는 간병보험은 상해로 간병인을 사용하는 경우 가입 즉시 백 퍼센트를 보장받지만 질병의 경우에는 일 년의 감액기간이 있어 일 년 안에 청구를 하게 되면 오십 퍼센트 감액된 보험금으로 받게 됩니다. 보험을 가입하시고 일 년 이상이 된 보험이라면 면책기간이나 감액기간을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또한 어린이 보험의 경우 면책기간은 있지만 감액기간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상 보험의 면책기간 및 감액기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유용한 정보가 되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